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할 때는 나를 불러요.
지지?
궁금해 할 때는 나를 불러요.
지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지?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지?
지지지지맨 지지지지맨 몸속을 탐험하는 지지지지맨. 방귀 방귀 냄새 너무 좋아요.
좋아.
구린내 구린내 좋아요.
예!
호랑내 고랑내 너무 좋아요.
좋아.
출동 준비 슈퍼 고맙게 고맙게.
지지맨, 궁금해요. 궁금해요.
지지맨, 나 목욕한다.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나 때 엄청 많대. <laughs> 때는 왜 나와? 지지맨, 궁금해.
호호호 호호호 호호 힛 호호 헛 헛 헛 헛. 친구들 안녕! 난 인체 탐험대장 지지맨! 지지맨 몸속에도 때가 살고 있을까? 헛, 헛, 핫! 떼떼떼! 휙휙! 떼떼떼떼! 떼떼! 허허! 떼떼떼! 후! 호호호! 헛! 또! 때 엄청 많아! 대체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 좋아! 지지지지 지! 지지 내비게이션! 헛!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몸속으로 출동!
몸몸몸 몸속으로 몸몸몸 몸속으로 몸몸몸 몸속으로 여행 떠나요. Let's go!
어? 피부네 집? 누가 살지? 똑똑, 누구 계세요?
안녕, 지지맨.
안녕, 지지맨.
우린, 피부, 아래층에 사는 아기 피부예요.
우린 피부 아래층에 사는 아기 피부예요.
어? 아기 피부?
네, 우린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 <laughs> 어? 그럼 위층엔 누가 살까? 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우와!
거긴 전설 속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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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분이 살고 있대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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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분이라면?
우리도 아직 본 적이 없어요.
우리도 아직 본 적이 없어요.
긴급 상황, 세균 침입.
<laughs> 세균, 세균, 피부를 다 망가뜨릴 거야.
으아! 소문으로만 들었던 무서운 세균이야. 아이, 무서워.
아, 무서워.
도망가자.
이때다. 세균 공격 개시! 세균!
잠깐!
응?
멈춰라, 세균 악당!
그, 그, 뭐, 뭐야? 누구야? 도, 도대체 누구냐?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천하무적 각질 장군들이다! 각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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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각질 장군들!
각질 장군!
우와!
저분들이 바로바로 전설 속의 그 위층 할아버지.
저분들이 바로바로 전설 속의 그 위층 할아버지!
그렇다. 우리는 피부 맨 위층에 사는 각질 장군들. 궁금이 피부는 우리가 지킨다.
우와, 전설 속의 각질 장군님? 장군님, 저도 꼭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이거 참 쑥스럽구만.
좋아, 우리도 각질 장군님을 도와 세균 악당을 물리치자. 친구들, 지지 파워를 부탁해.
지지지지지지지 지지맨. 귀파고 지지 지지 곱하고 지지 지지 똥 닦고 지지지지 지지맨. 지지.
지지 파워!
야! 친구들, 힘을 줘서 고맙네. 자, 위대한 각질들이여, 각질 방패를 높이 들어라! 각질! 흐아! 흐아! 각질 방패!
이 세균 대장이 각질들을 물리쳐주지. 아! 야! 아! 세균! 아! 아!
야! <laughs> 어떠냐, 세균 공격이. 이제 너 혼자 남았다. 각오해라!
감히 내 친구들을 절대 널 용서하지 않겠다!
다시 한번 세균 공격! 하! 하! 자! 이걸 막다니. 그렇다면 세균 칼 공격! 야!
어림없지. 겨우 이 정도냐? 방패로 튕겨내기!
아! 그... 에이, 받아라! 세균 폭탄!
어딜 도로 가져가라!
그... 말도 안 돼. 내가 당하다니. 분하다.
우와, 각질 할아버지가 이겼다. 각질 할아버지 최고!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친구들, 할아버지가 쓰러지셨어. 무슨 일이지?
걱정 말거라. 이제 우리 각질들이 떠날 시간이 된 거란다.
네? 떠난다고요?
안 돼요, 안 돼! 떠나지 마세요! 할아버지!
울지 마렴, 얘들아. 너무 슬퍼하지 않아도 된단다. 너희처럼 아기 피부 세포로 태어나서 오랫동안 궁금이 피부를 지켜온 게 우리 각질들의 큰 보람이었지. <laughs> 참 좋은 삶이었어. 이제 너희들이 궁금이의 피부를 지켜주렴.
으아, 네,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처럼 궁금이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줄 거예요.
오냐, 꼭 름름한 각질 장군이 되어다오. 그럼 난 이만.
할아버지! 어? 이게 뭐지?
어? 어? 각질 할아버지가 남기고 간 건? 어? 때? 아하! 각질이 떨어져 나간 게 바로 때야! 아, 세균들로부터 피부를 지켜주신 때요! 고맙습니다. 때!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바깥에 있는 보호막 같은 존재예요. 피부는 어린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케이크처럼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시간이 지나서 피부세포가 나이를 먹으면 밑에 있던 세포들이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딱딱해져요. 그걸 각질이라고 하는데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우리가 뜨거운 물에서 목욕을 하면 각질이 떨어져 나가는데 그게 바로 때예요. 너무 세게 때를 밀면 죽지 않은 피부 세포들도 떨어져 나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답니다.
오늘은 일요일 목욕탕 가는 날.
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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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때 때 때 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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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때 때 때 엉 덩이 덩이 껴 드랑이 랑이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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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갑시다. 엉 덩이 덩이 껴 드랑이 랑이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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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갑시다. 목욕합시다. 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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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때 때 때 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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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때 때 때 때 때 때 때 때.
목욕 끝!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